양반다리, 자, 일명 이제 아빠다리를 많이 하시죠, 보통. 자, 사무실에 오래 앉아 계셨을 때 이제 허리가 좀 안 좋거나 뭐 다리가 좀 묵직하거나 하시면 이제 양반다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약간 이게 좀 풀어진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하시는데, 사실은 양반다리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왜냐면요, 이 양반다리 하는 과정에서요, 이 골반이 이 뒤로 이렇게 회전하게 되는 후방경사를 유발하게 되는데요. 자, 이 후방경사가 그럼 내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냐면, 첫 번째는 자, Y존이 부각이 되시고 Y존이 신경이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 후방경사가 유발되는 자세, 즉 양반다리를 하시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이 Y존 라인으로 특히 이제 치골 통증이라든지 아니면 이, 이쪽에 서혜부 통증, 그 다음에 혹은 이 서혜부보다 조금 더 이제 위쪽에 이 아랫배 요 사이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양반다리를 하시면 이쪽에 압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양반다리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, 이 골반이 이제 후방경사가 되면 전체적으로 내 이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변하기 때문에 편평등 자세라든지 굽은등 자세라든지 이 체형까지도 변할 수가 있고요. 좀 더 심해지시면은 나중에 의자에 앉아 계셔도 이 무게중심이 점점 뒤쪽으로 이 꼬리뼈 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일명 엉덩이 아래쪽 통증이라든지 꼬리뼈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체형으로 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양반다리는 가급적 이 스트레칭을 한다는 의미로만 가볍게 묶으셨다가 이렇게 풀어준다는 의미로만 이렇게 해주시고, 장시간 오래 앉아서 양반다리로 앉아 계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